어떤 질병에 걸려서 거의 죽을 뻔했다? 얼마나 고생했는지 몰라. 라는 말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식중독에 걸렸다 라는 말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식중독은 food poisoning 이라고 합니다. Poison, 그야말로 독이란 뜻이잖아요. Food poisoning 하면 식중독이 됩니다. Food poisoning 이렇게요. 그래서 I got food poisoning 하면 나 식중독에 걸렸다 라는 말이고, 저 여자가 식중독에 걸렸어요 라고 한다면 she got food poisoning 이렇게 말씀하시면 돼요. Please be careful not to get food poisoning. 식중독에 걸리지 않게끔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식중독은 food poisoning, 걸렸다라고 할 땐 앞에 주어 상관없이 뭐라도 got food poisoning 이렇게 말씀하시면 된다는 거. 굉장히 아파서 죽을 뻔했어요 라고 해볼게요. It almost killed her 라고 하실 수 있습니다. She got food poisoning and it almost killed her 라고 하는 거예요. 그 여자가 식중독에 걸렸대요. 그런데 죽을 뻔했대요 라는 뜻으로 쭉 이어서 She got food poisoning and it almost killed her 라고 할 수 있어요. 무서운 말이죠. Kill 하면은 죽인다라는 뜻이 되는데 물론 실제로 그런 게 아니지만 almost killed her 라고 하니까 그 질병으로 인해서 food poisoning으로 인해서 무지무지하게 고생을 했다. 이 정도의 말이 되겠습니다. It almost killed me 하면 난 그것 때문에 거의 죽을 뻔했다. 얼마나 고생했는지 몰라. It almost killed me. It almost killed him 하면 그게 그 남자로 하여금 정말 고생하게 만들었대. 거의 죽을 뻔했다니까. It almost killed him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특히 어떤 질병에 걸려서 굉장히 고생했다 라고 할 때 이렇게 It almost killed 누구누구 라고 말씀하시면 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